저 나무하고 흙하고 자재 갖고 다 이래 만든 거예요, 이게.
그렇죠. 사야 돼, 꼭 사야 될 거는 사고 안 했습니까?
진짜 손재주가 많으시네요.
어.
여금 사신 지 한 몇 년 됐어요?
이십, 이십오 년, 이십 한 사 년 정도 됐는가 봐, 만.
그러면은 여기 뭐 이제 떠나고 싶은 마음은 전혀 없으시겠다.
떠날 필요가 없지.
그렇죠.
죽을 때 다 돼가는데 산, 죽고 뭐 산으로 오야 되는데. <laughs> 이것도 그냥.
아니, 근데 여기 안에 이거 저 암반수 이거는 왜 발견을 한 거예요, 이게?
아, 어, 처음에 와가지고, 예, 겨울인데, 겨울인데 그쪽에, 겨울에는 원래 물이 없잖아요.
예. 그렇죠.
겨울, 물이 나오대.
아, 여기서만.
그래가지고, 아, 거기서만 물이 나오대, 그래. 딱 한 바가지 뜨면 또 한 바가지 그대로 한 바가지 뜨면 한 바가지.
아, 딱 고만치만 딱딱 나오는구나.
아, 그, 그래가지고 거기를 갖다가 이제 이 조금 넓혔거든요.
이 물이 완전히 생명수네, 그죠?
음.